이번에 공개된 킹덤 아신전은 드라마가 아닌 영화의 형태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아신전은 스핀오프나 외전이 아닌 스페셜 에피소드라는 이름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일 겁니다. 이는 아신전을 끝까지 본다면 왜 스페셜 에피소드로 명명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본편의 이야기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보기에는 그 연결고리가 확실하지 않다는 것이죠. 아신이라는 캐릭터가 처음 등장한 것은 시즌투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마치 아신이 좀비를 조종하는 듯한 모습으로 시즌투가 마무리가 되었고, 아신전은 그것을 어느 정도 설명하는 그런 콘텐츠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본편의 내용을 보충 설명하는 느낌으로 제작된 콘텐츠인데, 그러한 이유로 본편에서 연장되는 이야기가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시간의 순서로도 아신전은 킹덤 시즌 원의 이전에 발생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본편을 보지 않더라도 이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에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오히려 시간의 순서로 본다면 이것이 가장 먼저 일어난 일이죠. 하지만 생사초에 대한 설명이나 아신전에 등장하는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에서 본편을 보지 않으면 별로 놀랍지 않을 이야기가 등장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본편을 다 보신 뒤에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아신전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배신당한 그녀의 우아한 복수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에 아신전을 보실 분이라면 배신을 한 주체가 누구인가를 중점적으로 보신다면 충분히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신전은 시즌 원을 연출한 김성훈 감독이 연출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시즌 원에서 등장한 좀비에 대한 표현과 미스터리 및 공포에 대한 표현들이 상당히 잘 만들어졌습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분위기를 잘 살려주는 것이 카메라와 사운드적인 부분이죠. 상당히 역동적인 움직임이 사용됨과 동시에 어두움을 표현하는 것에 상당한 노력이 들어갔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킹덤이라는 시리즈 전체적으로는 어둠에 대한 표현에서 최소한의 조명으로 연출이 되는데, 이러한 작업이 결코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극장이 아닌 곳에서 접하는 영상이다 보니 주변에 빛이 많은 환경에서 보게 된다면 화면에 담긴 피사체가 잘 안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것은 킹덤이라는 시리즈 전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기 때문에 아신전만의 문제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더불어 음향 효과 및 음악도 보는 맛을 더해줍니다. 한국의 악기들과 결합하여 만들어진 음악 소리가 긴장감을 더해주면서 사극이라는 분위기를 잘 살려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시각적으로나 청각적으로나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콘텐츠이기 때문에 보는 맛이 있는 콘텐츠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스토리를 구성함에 있어서도 복선이 적절하게 사용되어 있습니다. 드라마 이곳저곳에 여러 떡밥들을 뿌리고 이것을 회수하는 것이 드라마의 결말에 다다랐을 때 시청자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하고 인물들에게는 사건을 해결하는 열쇠가 될 것이죠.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복선이 될 만한 이야기를 중요하게 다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사람들이 기억할 수도 없게 비중 없게 다뤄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적당하게 노출이 되어야 한다는 것인데, 이 적당함을 찾는 것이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아신전의 결말까지 보고 난 뒤에 이전에 등장했던 복선들을 생각해보면 상당히 치밀하게 구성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말이 보기 전에 A로 해석되었던 것이 마지막에는 B로 해석되는 구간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것이 본편의 시작이 되는 부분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한마디로 아신전은 생사초의 출발과 조선의 좀비가 창궐하게 된 이유, 그것을 보여주는 것에 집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이야기의 등장보다는 이전에 등장한 이야기의 보충 설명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가 있으셨다면 이 이야기는 다소 실망스러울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아신전이 킹덤 시즌 쓰리의 기대감을 높이기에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시즌 쓰리에는 아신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할 예정이기 때문에 김은희 작가는 아신이라는 캐릭터에 대한 설명을 시즌 쓰리에 어떻게 녹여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과거의 이야기라서 설명이 어렵다고 판단하여 스페셜 에피소드 형태로 제작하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김은희 작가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단연 넷플릭스라는 플랫폼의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 드라마로 제작되던 이야기가 한편의 영화로 제작되었다는 것부터 상당히 독특한 시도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킹덤은 한편의 드라마라는 느낌보다는 넷플릭스 콘텐츠라는 이름, 하나의 세계관을 가진 이야기라는 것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부터는 아신전의 스포일러를 포함할 예정입니다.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신이라는 캐릭터는 여러 해석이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지금까지 등장한 킹덤이라는 전체 이야기로 본다면 조선의 좀비를 창궐하게 만든 장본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아신정으로만 한정해서 본다면 아신이라는 캐릭터의 행동에는 충분히 납득할 만한 계기가 있습니다. 영화의 주요 배경이 되는 번호부락이라는 곳은 조선에서 사는 여진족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살고 있던 아신이 잠시 마을 밖에 나갔다 온 사이에 마을이 초토화가 되면서 함께 살던 사람들이 모두 죽게 되었다는 끔찍한 일을 겪게 되는 것이죠. 자, 때문에 이에 대한 복수를 위해서 조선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고 오로지 자신만의 복수를 위해서 온갖 추태와 불합리함을 참아가면서 시간을 보내왔던 것이죠. 자, 그런데 알고 보니 자신의 마을 사람들을 죽인 것이 조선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실질적으로는 여진족이긴 하지만 그 시작은 조선인인 것이죠. 여기서부터 아신의 분노가 폭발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신에게는 목표가 생긴 것이죠. 자신의 마을을 멸망하게 한 조선을 자신의 손으로 멸망하게 만들겠다는 것이죠. 킹덤 본편의 이야기는 끊임없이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역병 환자와 조학주대감에 속해 있는 혜원 조씨 중에서 누가 진짜 조선을 망하게 하는 좀먹는 존재인가? 라는 질문이죠. 역사적으로 봐도 외부 세력으로 인해서 한 나라가 멸망하는 것보다는 내부의 세력 다툼으로 인해서 나라가 타락하게 되는 사례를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조선의 좀비라는 존재는 죽은 사람과 산 사람을 싸우게 만드는 구도가 된다는 것인데 이것은 결국 같은 조선 사람끼리 싸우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에 외부에 누군가가 손쓰지 않더라도 내부에서 싸우다가 자멸하게 되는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자, 아신전에 등장한 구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선에서 살고 있는 여진족인 아신은 번호부락이라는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조선과 여진족 모두에게 천대를 받는 그런 인물들이었죠. 조선에서는 야만족이라고 천대하고 여진족에서는 조선에 살고 있는 배신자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을 멸망시킨 존재는 같은 여진족인 파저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에서 조선이 두 집단의 갈등을 부추겼다는 것이죠. 자, 같은 인종이지만 다른 곳에 산다는 이유로, 같은 곳에 살지만 다른 인종이라는 이유로 사람들은 번호부락 사람들을 천대한 것이죠. 결국 이런 이야기는 현대사회에서 발생하는 문제인 인종차별에 대한 이야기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의 범위를 좀 더 키우자면 권력층을 위해서 무참히 희생된 이야기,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희생된 약자의 이야기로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신전에서는 조범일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본편에서도 등장했던 이 인물은 종이품의 무관직 금군별장입니다. 자, 이 인물이 번호부락 주변에 있는 폐사군에 들어온 여진족을 모두 죽인 인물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사건의 시작이 되었던 인물이죠. 폐사군에 있는 산삼을 캤다는 이유로 모두 사냥하듯이 그들을 죽인 것이죠. 물론 폐사군에 있는 산삼이 국가의 소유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 사람들을 모두 죽인다는 것은 이해가 어려운 상황이죠. 때문에 그를 모시던 민치록이 그가 여진족을 죽였다는 것을 감추기 위해서 호랑이가 여진족을 죽였다는 소문을 퍼뜨리게 됩니다. 그 거짓말을 시작으로 하여 번호부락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파저위에게는 번호부락 사람들이 그들을 죽인 것이라는 거짓된 정보를 알려줌으로써 파저위가 번호부락을 없앨 수 있도록 한 것이죠. 그 뒤에 찾아온 아신을 거둔 이유도 아신을 내부에 두어 진실을 알 수 없도록 만든 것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아신이라는 캐릭터에 대한 설명을 위해서 앞으로 킹덤이라는 콘텐츠에서 아신은 anti-hero라는 포지션에 놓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충신으로 등장한 인물인 민치록은 나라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인물로 그려지죠. 즉 충신이라는 캐릭터가 본편에서는 긍정적으로 느껴진 것과는 달리 아신전에서는 자신의 충성심을 위해서 약자를 이용하는 그런 인물로 그려진 것이죠. 자, 그래서 시즌 일, 이에서는 선과 악의 구분이 비교적 명확했던 것에 비해 시즌 삼에서는 그 경계가 조금 더 모호해지는 그런 이야기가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아신전이라는 스페셜 에피소드가 많은 역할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신이라는 인물을 설명하는 것을 넘어서 민치록이라는 인물에 대한 설명이 추가가 되어 충신이라는 캐릭터의 특징에는 변화가 없지만 그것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인물이라는 약간의 디테일이 추가된 영화라는 것이죠. 드라마로 제작되는 컨텐츠가 영화라는 스페셜 에피소드로 등장한 것이 한국에서는 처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의 마블도 영화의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나가기 위한 방법으로 드라마를 선택한 것처럼 한국에서도 이런 시도가 조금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편의 드라마, 한편의 영화로 규정지을 수 없는 하나의 콘텐츠, 세계관을 가진 여러 이야기들이 많이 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Raining, falling down hard, I know that we are fading. Want something more, if you would just stay here for a while. Just look in my eyes, there's more to us than we can show. And I think you know.